안녕하세요. 저는 일상 컨텐츠 위주로 올리고 있는 유튜버 쫮엉입니다. 저는 먼저 유튜브를 하고 있던 친구가 이제 유튜브 한번 해보라고 권유를 해서 나도 해볼까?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는데, 기록하지 않으면 흘러가는 이 시간들을 기록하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제 컨텐츠가 아무래도 일상이기 때문에 생활하면서 주로 얻는 것 같아요. 오늘 이거를 할 건데 영상 찍으면 재밌겠다. 아니면 이거는 사람들이 알면 좋겠다 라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영상 아이디어를 많이 얻는 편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유튜브에는 숫자가 너무 많아요. <laughs> 구독자 수, 조회수, 좋아요 수, 댓글 수, 시청 시간이라든지 모든 게 숫자로 이루어진 공간이다 보니까 이 숫자를 신경을 안 쓸래야 안 쓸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그 숫자 신경 쓰는 게 굉장히 힘들었습니다. 힘들었을 때 가장 힘이 되는 말이 있었는데, 모든 유튜버는 구독자 0명에서 시작한다는 말이 가장 힘이 되었고 마음에 와닿았거든요. <laughs> 그 말을 듣고 조금 더 마음을 편안하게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제일 좋아해주신 콘텐츠들은 제가 여행을 가기 위해서 했던 알바들이 있는데 그 알바 시리즈들을 사람들이 제일 좋아해주셨고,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이제 베스트 콘텐츠는 알바 콘텐츠들을 통해서 여행을 가게 된 콘텐츠들을 제일 좋아하거든요. 사진으로 기록하는 여행을 하다가 이제 유튜브를 시작하고 나서는 영상으로 기록하는 여행을 하게 되었는데, 영상으로 남기다 보니까 기억이 훨씬 오래가고 더 생생하고, 그리고 조금 까먹을 것 같으면 또 다시 보면 되고 하니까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. 제가 또 거기를 언제 가볼지 모르니까. 그래서 저의 베스트 컨텐츠는 여행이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저의 최종 목표는 제가 아무래도 흘러가는 이 시간들을 기록하기 위해서 시작했다 보니까 거대하고 막 큰 목표가 따로 있는 건 아니고, 훗날에 이제 제 채널을 봤을 때 지나온 이 시간들과 그리고 지금 살아가는 이 시간, 그리고 나중에 기록할 시간들이 모여서 이제 저의 인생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 채널을 쫙 봤을 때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온 사람도 있구나 하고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더 많은 저의 영상들이 보고 싶으면 제 채널로 놀러와 주시고 <laughs> 그럼 우리는 다음에 만나요. 안녕! 안녕!